예로부터 산 좋고 물 맑은 금수강산으로 이름 높은 우리나라. 그 아름다운 산천들에는 우리 선조들이 즐겨 이용해온 산나물과 약재들이 수없이 많습니다. 그 중에서도 우리는 오늘 좋은 약재로만이 아니라 대중적인 건강식품으로 많이 이용해온 도라지에 대해서 보기로 하겠습니다. 도라지는 흔히 가정들에서 뿌리 산나물로 이용되고 있습니다. 도라지는 평양 비빔밥과 같은 여러 가지 민족 음식들의 재료로 쓰이는데 그 가지수만 해도 수없이 많습니다. 그 중에서도 어느 가정에서나 늘 즐겨 먹는 음식은 도라지 생채일 것입니다. 아마 가정주부라면 도라지 생채쯤은 버무릴 줄 아는 음식으로 명절 상차림에서도 의뢰히 볼 수 있는 대중 음식의 하나가 바로 도라지입니다.
오늘은 도라지 볶음 해 먹을까?
예. 어머니, 도라지 생채도.
오랜 세월 우리 인민들의 식생활과 깊은 인연을 맺고 있는 도라지는 나름 특유의 맛과 향취와 함께 여러 가지 약리작용을 하는 건강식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몇 해 전부터 도라지가 기관지에 좋다는 얘기를 듣고 도라지 요리를 식사 때마다 정상적으로 해먹였더니 효과가 정말 좋습니다. 며칠 전엔 도라지 종가를 만들어 먹였는데 아이들이 얼마나 맛있게 먹는지 모릅니다.
우리 집에서는 식사뿐이 아니라 일상시에도 도라지를 우려서 차처럼 자주 마시곤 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감기에 걸리는 일도 적고 혈압도 안정되는 것 같습니다.
도라지는 여러해살이 식물입니다. 줄기는 보통 40 내지 80cm 높이로 자라며 매해 7, 8월이면 줄기와 가지 끝에 정모양의 꽃이 피어납니다. 보통 도라지 꽃은 보라색 또는 흰색인데 예로부터 흰 꽃만 피우는 도라지를 백도라지라고 불러왔습니다. 약초를 전문으로 재배하고 있는 이곳에서는 지금 1년생, 2년생 백도라지들이 자라고 있습니다. 이곳 사람들이 말에 의하면 도라지 재배는 1년생까지 품이 많이 들고 2년생부터는 덜하다고 합니다.
1년생 도라지는 매우 더디게 자랍니다. 너무 씨가 작기 때문에 어릴 땐 파종해서 벌써 나오는 시기가 30일 내지 40일 걸리는데 이 여간에 풀이 자라는 속도는 대단히 빠릅니다. 이걸 제거하기 위해서 파종한 다음에 도라지 위에다가 나래를 비롯한 풀이 나오지 못한 제거 물질을 덮어줍니다. 그래야만 도라지가 나올 때 풀과 나오는 속도를 맞출 수 있지, 우리가 이걸 덮개를 안 하고 그냥 놔두면 풀이 먼저 자라서 도라지가 싹 트는데 매우 지장되며 도라지가 나오지 못합니다. 이제 이 1년생 도라지도 종자를 맺습니다. 2년생 도라지보다 종자 맺는 수확고가 작을 뿐이지 이제 종자를 9월 달에 맺습니다. 1년생도. 도라지 재배는 1년생에서만 돌파하면 됩니다. 2년생은 품이 얼마 먹을 게 없습니다.
일반적인 작물 재배와 달리 약초 재배는 종수가 다양하고 생육 조건도 각이하기 때문에 품종 배치로부터 수확에 이르기까지 많은 품이 요구된다고 합니다.
대체로 약초는 모래 매혹땅을 좋아합니다. 물이 잘 빠져야 할지 역시 도라지 같습니다. 이 도라지도 물이 안 빠지는 밭에 도라지 심게 되면 이 뿌리가 장마달 7, 8월달 우리 강수량일 때 이게 다 쏙습니다. 쏙으면 도라지는 일체 수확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도라지도 심을 때에 지대적 특성을 보고 물이 빨리 씻는가 좀 경사진데 이런 데서 물빼기술이 잘 돼있는데 파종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 엉근 수확을 낼 수 있습니다.
재배한 도라지를 2년 만에 캐는 것은 그 약효성과 함께 식용으로도 많이 이용하기 위해서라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식품으로 이용하는 도라지는 봄, 여름, 가을에 다 캘 수 있지만 약재로 쓸 때에는 가을에 가서 캐야 한다고 이곳 사람들은 이야기했습니다. 도라지의 약효 성분은 뿌리에 기본 들어있지만 잎과 줄기에도 들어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선조들은 그 약효 성분을 보다 효과적으로 이용하기 위해 뿌리로는 생채, 잎과 줄기는 국으로 끓여 먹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아무리 좋은 건강식품이라고 해도 어떻게 가공해서 먹는가에 따라 그 효과가 달라지게 됩니다. 그 어떤 산나물도 모두 쓴맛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쓴맛은 요리 맛에 부정적 영향을 줍니다. 그렇다면 어떤 방법이 도라지의 이상적인 가공 방법으로 되는지. 우선 도라지의 껍질을 말끔히 벗겨내야 합니다. 그것은 도라지의 껍질이 굳은 것으로 해서 음식의 감칠맛을 떨어뜨리기 때문입니다. 다음에는 우리기 공정을 거쳐야 합니다. 생도라지인 경우에는 7cm 정도로 가늘게 찢어 연한 소금물에서 8시간 혹은 30도씨 되는 쌀 씻은 물에서 4 내지 5시간 우려내며 말린 도라지인 경우에는 찬물에서 하룻밤 동안 우려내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이때 생도라지는 말린 도라지와 달리 손으로 약간씩 주물러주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도라지에는 단백질과 광물질, 비타민과 사포닌 등이 들어있는데 그 중에서도 사포닌 성분은 도라지의 주요 약효 성분입니다.
흔히 가정들에서 도라지를 씻을 때 일어나는 거품이 바로 사포닌 성분입니다. 그런데 사포닌 성분은 물에 쉽게 풀려져 나가기 때문에 약재로 쓸 때는 캔 도라지 뿌리를 빨리 물에 씻어서 말려 보관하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도라지에 들어있는 사포닌 성분은 사람의 인두와 위점막을 자극하여 기도의 점액 분비량을 증가시켜 가래가 쉽게 배출되도록 하는 작용을 합니다. 도라지 사포닌 성분은 가래 삭임 및 기침모지 작용 외에도 항염증 작용, 간보호 작용, 혈청 지질 낮춤 작용, 면역 조절 작용, 항암 작용 등 많은 약리 작용을 나타내는데, 최근에는 도라지에 들어있는 사포닌 성분이 항비루스 활성을 나타낸다는 것이 새롭게 밝혀져 학계의 주목을 끌고 있습니다.
지금 많은 고려약 생산 단위들에서는 도라지에서 추출한 사포닌 성분으로 도라지 오미자 기침 단물약과 같은 효능 높은 고려약들을 생산해서 인민들의 병치료와 건강 증진에 적극 이바지하고 있습니다. 심심산천에 피어나는 아름다움으로 사람들의 눈에 띄었던 그 시기부터 우리 인민들의 생활과 너무도 친숙해진 우리 민족의 특산 도라지. 사람들의 건강에 좋은 귀중한 약재로 식품으로 친숙해진 도라지는 앞으로도 사회의 발전과 함께 적극 이용되게 될 것입니다.